기초부터 JLPT 대비까지 딱 한 권에. 안녕하세요. 독학 일본어 필수문법 김수경입니다. 오늘은 1장 활용하지 않는 품사편 중에서 3과 의문사를 함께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1과랑 2과 내용 굉장히 많아서 공부하기 힘드셨죠? 3과는 내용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총 12개의 의문사를 함께 공부를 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쉬어간다라는 느낌으로 편안하게 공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 자, 여러분 요 한자 읽는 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은 하나는 나니이고요. 또 하나는 낭입니다. 48페이지 보시면 언제는 나니로 있는지 언제는 낭으로 있는지 자세히 설명이 되어 있겠으니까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텐데요. 그래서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리면은 일단은 요 나니나 낭이라고 하는 것은 확실하지 않은 어떤 것에 대해서 물을 때 사용을 하는데요. 기본적으로는 뒤에 오는 소리가 디, 니, 티 일 때는 낭으로 읽고요. 예를 들어서 낭, 난노, 난또 이렇게요. 그리고 그 외에는 그냥 나니로 읽어주시면 됩니다. 나니가, 나니요, 나니모, 나니니 이런 식으로요. 자, 요거 여러분들 방금 말씀드린 대로 48페이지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어쨌든 나니랑 낭으로 읽는데요. 의미는 무엇 또는 몇입니다. 한번 보시면요. 今日は何をしますか? 오늘은 무엇을 합니까? 라던가 お仕事は何ですか? 하시는 일은 무엇입니까? 이런 식으로 무엇으로 해석하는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에 何色が好きですか? 라고 되어 있습니다. 何色 무슨 색 이런 식으로 무슨이라고 해석되는 경우도 있어요. 뒤에 색이 붙을 때는요. 그래서 何色が好きですか? 라고 하면 직역하면 무슨 색이 좋습니까? 라고 하는 건데요. 의역에서 무슨 색을 좋아합니까? 이런 식으로 옆에 해석을 해놨습니다. 자, 다음은 今日は何月何日ですか? 오늘은 몇 월 며칠입니까? 이런 식으로도 사용이 됩니다. 자, 그래서 무엇, 몇, 나니, 낭 요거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다음은요. 확실하지 않은 사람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다레라고 발음하고요. 의미는 누구입니다. 예를 들어서 誰が今日掃除当番ですか? 누가 오늘의 청소 당번입니까? 라던가 これは誰のスマホですか? 이것은 누구의 스마트폰입니까? 이런 식으로 誰, 누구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誰의 경우에 조금 더 정중한 표현으로 얘기하고 싶다라고 할 때는 どなた라고 誰 대신에 사용해 주셔도 괜찮습니다. 이건 참고입니다. 자, 다음입니다. いつ라고 합니다. 불특정한 때를 가리키는 말인데요. 예를 들어서 日本語能力試験はいつですか? 일본어 능력시험은 언제입니까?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할 수 있고요. 일본어 능력시험 언제인지 아시나요? 7월과 12월의 첫 번째 일요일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열심히 공부하셔서 일본어 능력시험까지 꼭 봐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 다음 예문 いつ帰ってきました? いつ帰ってきますか? 언제 돌아옵니까? 이런 식으로 사용이 되고 있네요. いつ는 언제입니다. 자, 다음 どこ네요. 확실하지 않은 위치나 장소를 가리키는 묻는 말이 되겠는데요. 우리말로 어디라고 해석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은 일본 가셔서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すみません、駅はどこですか? 실례합니다. 역은 어디입니까? 할 때 어디, どこ이고요. 그 다음에 中野さんはどこにいますか? 나카노 씨는 어디에 있습니까? 이런 어디에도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どこ 어디가 되겠습니다. 자, 일단 4개 보셨죠? 그죠? 그럼 바로 확인하기 보신 다음에 계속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どれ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 개, 특히 3개 이상 것 중에서 특정할 수 없는 것을 가리키는 말인데요. 어느 것이라고 하는 의미이고요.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사용합니다. 木村さんのタブレットはどれですか? 기무라 씨의 태블릿은 여기 여러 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어느 것입니까? 라고 할 때 사용하거나요. この中でどれが一番欲しいですか? 여기 지금 여러 개가 있는데 3개 이상 있는데 이 중에서 어느 것을 갖고 싶습니까? 어느 것이 가장 갖고 싶습니까? 직역하면 이렇게 됩니다. 자, 이럴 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どちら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보통은 두 개 중에서 어느 쪽이냐 라고 할 때, 어느 쪽을 고를 거냐라고 할 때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해석은 어느 쪽이라고 하는데요. 그럴 때는 예를 들어서 예문 한번 볼까요? 北極と南極とどちらが寒いですか? 북극과 남극 중에서 어느 쪽이 춥습니까? 이럴 때는 이제 어느 쪽이라고 해석을 하고요. 그 다음에 불특정한 방향이나 장소를 정중하게 나타낼 때, 그러니까 どこ 대신에 どこ보다 조금 더 정중하게 말하고 싶다라고 할 때는 요 どちら를 또 사용을 하셔도 되는데, 그럴 때는 해석은 어디라고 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どちらへ行かれますか? 어디에 가십니까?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갑니다. どの라고 돼 있네요. 어느라고 돼 있는데요. 보통 뒤에 명사가 옵니다. 확실하지 않은 사물이나 사람 같은 것을 나타내는 말이 되겠는데요. 일과에서 배운 우리 くらい를 붙여서 どのくらい 이런 식으로 하면은 어느 정도가 되겠네요. 자, 예문 한번 봅시다. キムさんはどの人ですか? 김 씨는 여기 여러 사람들 중에서 어느 사람, 누구입니까? 이런 식으로 물어볼 때도 사용할 수 있고요. 家から学校までどのぐらいかかりますか? 집에서 학교까지 어느 정도 걸립니까? どのくらい네요. 그죠? 어느 정도 할 때도 요 どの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계속해서 다음은 どんな입니다. 확실하지 않은 것의 상태, 성질 등을 나타낼 때 사용을 하는데요. 여기는 역시 뒤에 どの처럼 뒤에 명사가 옵니다. 한번 예문 볼까요? イさんはどんな人ですか? 이 씨는 어떤 사람입니까? 아니면은 納豆はどんな味ですか? 아, 낫또는 어떤 맛입니까? 뭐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낫또 아시죠? 그죠? 일본식 청국장이죠. 그죠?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해서 일단 8개 배웠네요. 바로 확인하게 하시고 다음 계속해서 가도록 합시다. 요번에는 どう라고 하는 겁니다. 의미는 어떻게인데요. 사물의 상태나 방법 등이 확실하지 않거나요. 특정되지 않은 것에 의문을 나타내는 특정되지 않은 것에 대해서 의문을 나타내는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この後はどうしますか? 이 다음에는, 이후에는 어떻게 합니까? 어떻게 할 겁니까? 라던가 空港までどうやって行きますか? 공항까지 어떻게 해서 갑니까? 방법을 묻는 거죠. 그죠? 어떻게 해서 갑니까? 이런 식으로 ど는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떻게의 どう였습니다. 자, 이 どう 뒤에 して를 붙여서 どうして라고 하면요. 어떻게랑 전혀 상관이 없이 어째서, 왜? 라고 하는 이유나 원인에 대해서 의문을 나타내는 표현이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どうして連絡してくれなかったんですか? 어째서 연락을 해주지 않은 것입니까? 왜 연락을 해주지 않은 것입니까? 이렇게 사용을 하거나요. どうして遅れたんですか? 왜 어째서 늦은 것입니까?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거나 합니다.
자, 이 どうして 어째서 왜랑 비슷한 표현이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なぜ라고 하는 것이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なんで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똑같이 이유나 원인에 대해서 의문을 나타내는 말이긴 한데요. どうして보다 なぜ가 조금 더 딱딱한 표현이고요. 그 다음에 どうして보다 なんで가 조금 더 가벼운 회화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때에 따라서 상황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쓰시고 싶은 쪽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どうして 어째서 왜, 그 다음에 추가로 なぜ,なんで 같은 것들도 있다라고 하는 것도 함께 기억을 해주세요. 자, 다음은 계속해서 いくつ입니다. 지금 해석이 두 개가 되네요. 몇 개, 몇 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일단은 개수를 물을 때는 몇 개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고요. 나이를 물으실 때는 몇 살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어떻게 사용되는지 역시 예문 한번 볼까요? コップはいくつありますか? 컵은 몇 개 있습니까? 이렇게 사용하거나요. 아니면은 失礼ですが年はおいくつですか? 실례입니다만 나이는 몇 살입니까? 이런 식으로 물어볼 수 있습니다. 여기 앞에 지금 年は라고 하는 게 나이는 인데요. 나이는 없이 그냥 おいくつですか? 라고 물어보셔도 됩니다. 여기 앞에 お가 붙는 이유는 정중하게 물어보는 거예요. 애기들이나 정중하지 않게 그냥 일반적으로 물어보시려면 그냥 いくつですか? 라고 하셔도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몇 개, 몇 살, いくつ라고 하는 의문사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여러분들 쇼핑하실 때 많이 쓰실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의문사가 되겠습니다. いくら입니다. 의미는 얼마라고 하는 거고요. 가격을 묻는 말이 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집세는 얼마입니까? 라고 할 때 家賃はいくらですか? 이렇게 물어볼 수 있고요. 전부 해서 얼마입니까? 라고 물어볼 때는 全部でいくらですか? 이렇게 물어보실 수 있습니다. 그냥 いくらですか? 라고 하면 얼마입니까? 되는 거죠. 그죠? 자, いくら 얼마는 이런 식으로 사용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전부 12개의 의문사 다 봤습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내용이 짧아서 일단은 용법 익히기 벌써 다 끝났네요. 그러면 한눈에 정리하기 한번 해볼까요? 자, 이번에도 제가 한국어 의미 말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소리내서 일본어 말해주시면 되고요. 아니면 혼자 하시기 힘드시면 제가 말할 때 따라해 주셔도 돼요. 자, 갑니다. 무엇, 몇, 何, 누구, 誰, 언제, いつ, 어디, どこ, 어느 것, どれ, 어느 쪽 어디, どちら, 어느, どの, 어떤, どんな, 어떻게, どう, 어째서 왜, どうして, 몇 개 몇 살, いくつ, 얼마, いくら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눈에 정리하기까지 다 봤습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비교적 양이 적어서 공부하시기, 복습하시기 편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실력 점검하기 푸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마지막 활용하지 않는 품사편이 되겠죠. 접속사에서 만나도록 합시다. 자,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납시다.